더욱 자세한 내용은 한국마케팅신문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국내 건강기능식품 업체들이 정체된 내수시장에서 벗어나 중국과 동남아시아를 중심으로 K-건기식 사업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중국 건강기능식품 산업시장 규모는 이천이십이 년 기준 삼천구백사십육억 위안, 한화로 약 칠십육조 원에 달했습니다. 동남아시아 국가의 건강기능식품 시장은 중국의 이십오 퍼센트 수준에 불과하지만 연평균 최대 칠 점 오 퍼센트의 성장률을 기록하며 꾸준히 확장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다단계 업계가 팬데믹 이후 가파른 성장세를 기대했지만 오히려 이전보다 위기감이 더 커졌습니다. 이를 타개하기 위한 새로운 동력 마련이 시급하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 업계에서는 K-뷰티와 함께 글로벌 시장을 향한 판로 개척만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대안이 될 수 있다고 말합니다. 후원 방문 판매 업체 리만코리아가 다단계 판매 업체로 업종을 변경하고 내년 초부터 영업에 나섭니다. 리만코리아는 지난 십일월 십팔일 대구시의 다단계 판매 업체로 등록했습니다. 리만코리아 관계자에 따르면 이번 전환의 목적은 글로벌 통합 비즈니스 모델을 통해 해외 시장으로도 사업 영역을 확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데 있다고 밝혔습니다.